타이어 최저가격 쇼핑몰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밤하늘 별처럼 빛나네.
자사 쇼핑몰은 타이어 최저가격 쇼핑몰이며 무료 장착, 무료 배송이며 전국 600여 곳의 타이어 전문 장착점을 보유한 대한민국 1호 타이어 쇼핑몰입니다.
너와 나는 휘몰아치네. BMW 속에 있어 네 빠른 발자국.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새해에도 모든 고객님들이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너와 나 새로운 길로.
최저 가격이 아닐시 환불하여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BMW 520i타이어 가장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자동차 레이스 출신의 사장님이 미국 헌터사 최고의 장비로 정성을 다하여 작업해드립니다. 고객님을 위한 고급 인테리어를 완비하였으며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도시가 반짝반짝 빛나. 네 손잡고 달려보자.
상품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 중 품질이 우수하고 가성비가 가장 좋은 브리지스톤 타이어 EP300이며 사이즈는 24545에 18입니다.
BMW 이끌어줘 브리지스톤 타이어로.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감사합니다. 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너와 나 새로운 길로.
오늘은 사장님이 적극 추천해드리는 제품인 브리지스톤 타이어 에코피아 EP300입니다.
도시가 반짝반짝 빛나.
참고로 브리지스톤 타이어는 전세계 타이어 시장에서 매출 순위 1위를 하는 회사입니다.
네 손잡고 달려보자. BMW 이끌어줘 브리지스톤 타이어로.
상품에 대한 품질은 보증되어진 회사로 보시면 무관할 듯 합니다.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특히 브리지스톤 타이어 에코피아 EP300은 승차감 구현과 소음 억제력이 탁월한 제품이며 무엇보다 다른 제품에서 볼 수 없는 여름용 타이어가 가지고 있는 배수 성능과 연비 효율이 탁월한 제품입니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너와 나 새로운 길로.
이 제품의 단점은 tread wear 수치가 낮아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마일리지가 짧으며 traction 등급이 B등급이어서 고속주행에서 요하는 마른 길 접지력과 열분산력이 약한 것이 단점인 제품입니다.
밤하늘에서 네가 멋져. 타이어 소리 우리 노래.
그래서 혹독한 고속주행이 없으시고 정속주행을 하시는 고객님께 강력 추천해드리며 승차감과 타이어 소음에 민감하신 고객님과 연비 효율에 중점을 두신 고객님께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BMW로 꿈을 꿔. 브리지스톤이 너를 지켜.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너와 나 새로운 길로.
감사합니다. 이후 이태리 버틀러사의 자동 탈착기로 휠에 손상 없이 장착했으며 이 장비는 타이어를 넣고 빼는 후크가 플라스틱이어서 절대로 휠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이 장비는 다른 곳에서 탈부착이 어려운 23인치 이상도 작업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이때 타이어와 휠이 잘 장착이 되고 휠의 부식을 막아주는 고급 왁스를 타이어에 도포 후 장착해 드렸습니다.
밤하늘 별처럼 빛나네. 너와 나는 휘몰아치네.
저희 매장은 공기주입 시 팽창, 수축이 적고 불순물이 안 생기는 질소주입을 고객님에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BMW 속에 있어 기쁜 발자국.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휠 밸런스 작업 시 이전에 있는 불필요한 웨이스트 고정물들을 모두 탈거 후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이후 미국 헌터사의 고속 진동 밸런스로 타이어와 휠의 조립 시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값과 그리고 휠과 타이어의 조립으로 인한 stiffness 값과 휠과 타이어의 개조 시 생기는 무게 편차를 측정하여 이 장비가 가리키는 정확한 위치의 waste knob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도시가 반짝반짝 빛나 네 손잡고 달려보자. BMW 이끌어줘 브리지스톤 타이어로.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너와 나 새로운 길로. 밤하늘에서 네가 멋져. 타이어 소리 우리 노래 BMW로 꿈을 꿔.
고정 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브리지스톤이 너를 지켜.
만약 제품에 이상이 생길 시는 이 장비에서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나타냅니다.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이는 휠이 비틀어져 불량이 났거나 아님 타이어가 개조상에서 불량이 난 것입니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너와 나 새로운 길로.
이 장비의 특징이 바로 이런 상품의 불량 여부 등을 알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다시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다시 교정하기 위하여 휠의 가장 가벼운 부분과 타이어의 가장 무거운 부분을 다시 매칭시키기 위하여 자동 탈착기에서 이 교정 작업을 다시 합니다.
내 BMW 타고 달려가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안아줘.
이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다시 고속 진동 밸런스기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타이어 플러스에서 시작된 우리 사랑의 이야기. 도로 위로 펼쳐진 꿈들 너와 나 함께 느껴지는 지평선 너머 저 멀리 행복이 기다리고 있어.
잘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차량의 부착부 헌터사 3D alignment 장비로 각 바퀴에 센스를 부착합니다. 원래 차량이 공장에서 출고되는 값대로 다시 교정을 합니다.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함께 우리 사랑을 지켜주리라.
이렇게 하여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타이어 플러스에서 만난 이 사랑 영원하리라.
차량의 출고 시 타이어 왁스를 도포 후 차량의 이상 여부를 한 번 더 확인 후 출고하였습니다. 작업 시 고객님에게 작업 내용을 세세히 알려드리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해변길을 달릴 때 BMW가 속삭여줘.
상품 정보와 가격은 자사 홈피 타이어 플러스를 참고해주세요.
너와 나의 발자취 끝없이 이어지네.
긴 시간 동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밤하늘 별빛 아래 너의 손을 잡고서 타이어의 마찰력처럼 우리 사랑 강해지리.
080-910-0909 주식회사 타이어플러스 1동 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함께 우리 사랑을 지켜주리라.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영화관과 어린이를 위한 놀이터를 완비하여 고객님이 불편함이 없이 대기하실 수 있게 마련되어 있으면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타이어 플러스에서 만난 이 사랑 영원하리라.
대한민국 통신 판매 1호 업체로 25년의 연혁을 지닌 업체이며 특히 고객 만족 대상 업체이면서 여성이 좋아하는 회사로 선택된 회사입니다. 전국 최저가 전국 무료 장착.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검색 후 자사 쇼핑몰에서 타이어 사이즈로 검색 후 상품의 정보와 가격 정보를 보시고 주문서를 만들어주세요.
밤하늘별처럼 빛나네. 너와 나 휘몰아치네. BMW 속에 있어 네 빠른 발자국.
주문서 작성 시 전국 무료 장착점 클릭, 주문서 작성 후 결제, 특히 자사 쇼핑몰은 클릭 3번으로 주문서가 작성되어져 아주 쉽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너와 나 새로운 길로.
자사 쇼핑몰은 전국 600여 곳 연계 장착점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장착점은 다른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우수한 업체들을 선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유통되는 모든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도시가 반짝반짝 빛나. 네 손잡고 달려보자.
어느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상품의 정보를 꼼꼼히 기재하였으며 상품은 스포츠 타이어와 상품의 품질 여부를 기준으로 라인업 되어 있습니다.
BMW 이끌어줘 브리지스톤 타이어로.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너와 나 새로운 길로.
주문 후 대구본점에서 택배 발송, 2일 후 장착점에서 장착, 상품의 배송 정보와 장착점 정보는 문자로 알려드리면 최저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도시가 반짝반짝 빛나. 네 손잡고 달려보자. BMW 이끌어줘 브리지스톤 타이어로.
상품 문의 및 배송 문의는 080-910-0909.
엔진 소리 들리니까 사랑이 더 깊어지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타이어 플러스 일동. 상품 정보나 구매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타이어 플러스 함께 뛰어 너와 나 새로운 길로.
앞으로도 타이어 및 차량 정보 및 좋은 운전 습관에 대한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밤하늘에서 네가 멋져. 타이어.